사실 저희가 이 노래를 처음 받아서 녹음 전에 들었을 때 노래가 너무 좋은 거예요.
날 보며 환히 웃던 너의 미소에
아, 이거 됐다. 우리 이제 뜰 수 있겠다. 안무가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연습실에서 노래를 틀어놓고 저희끼리 춤을 췄어요. 야, 우리 되겠다 되겠다 하면서 막 놀았는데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기로는 노래가 되게 청량하고 너무 되게 여름 느낌인데 나온 시기도 저희가 3월 추울 때 저희도 같이 아쉬워졌죠. 아, 우리는 또 이렇게 기회를 날리는구나. 근데 저는 반대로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더 아쉬워하고 안타까워해서 저희 영상을 더 많이 보셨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그러면서 의견들도 굉장히 많이 내주시고 댓글도 되게 많이 달아주시니까 그런 게 오히려 더 힘이 돼서 이게 역주행할 수 있는 기회가 아니었나라는. 일단 첫 번째로 저희 어머니 아버지는 별 얘기를 안 하셨어요. 처음에는. 엄마 지금 이런 게 있대, 이런 일이 있대. 근데 아무래도 이제 부모님은 뭐 저희가 워낙 좀 마음 고생도 하고 대부분 집에 이렇게 그냥 되게 무기력하게 있었어요, 저희가 사실은. 그래서 엄마 아빠는 되게 재밌어 하셨어요. 근데 저희 엄마가 야, 이걸로 혹시 너네 좋은 기회 오는 거 아니야? 라고 했는데 제가 또 거기다 약간 초를 쳤죠. 아니야, 아니야, 그냥 우리 이렇게 자꾸 나 띄우지 마. 친구들이 지금 더 난리예요. 뭐 저 팬보다 네,
대박. 모임? 뭐야?
내 친구 드디어 탑스타 가는구나.
별명이 네, <laughs> 스타라고 불러주더라고요, 애들이. <laughs> 드디어. 모든 거에 되게 반응을 할 때 아니면 행동을 할 때 조금 더 익숙해진 느낌이 있긴 하죠. 만약에 지금 처음이라면요, 여기서 아무 말도 못해요. 낯을 가리는 성격이에요. 되게 겁도 많아서 사실 딱 이 자리에 처음 왔으면 아무 말도 못하고 이러고 있었을 거예요. 제가 연예가 중계를 4개월 정도 했었거든요. 떨리고. 왜냐면 내가 TV에서 봤던 완전 대선배님들 이런 분들이 막 앞에 있으니까. 근데 다행히 다들 너무 그냥 제가 그때는 좀 어렸으니까 귀여워해 주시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말도 잘 못하고 거기 출연진 분들이나 PD님, 작가 언니들한테 이렇게 막 가까이 막 이렇게 하지도 못했어요. 낯가리고 겁이 많아서. 3년 전이었나에 더유닛 이라는 프로그램에 네, 끝나고 이제 저희 브레이브걸스 숙소로 돌아갈 때 그 당시 본부장님이 오늘은 잘했어?
아, 조용히.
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저희가 여기 출연하는지도 모르는 것 같아요. 그런 얘기를 하면서 저희가 막 한숨을 계속 쉬었어요. 그러니까 본부장님이 야, 다 해뜰 때가 있어 라고 말씀을 해주셨지만 그때 가장 비참한 것도 비참한 거지만 나 이 직업이 아니었구나, 내 선택에 잘못됐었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죠. 저는 웬만하면 팬분들한테 단 한 분이라도 이렇게 좀 답장을 해드리려고 하는 편이에요. 왜냐면 제가 옛날에 비 선배님을 되게 좋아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 사람한테 내가 편지를 쓸 때 그 마음을 내가 너무 잘 아는 거야. 답장을 기대하진 않지만 이걸 보고 우리 오빠가 힘을 얻었으면 좋겠고 막 이런 마음으로 그분들도 다 쓰셨을 거 아니에요. 되게 재치 있는 DM들도 많고 뭐 댓글들도 되게 재밌고 귀여운 댓글들도 되게 많더라고요. 근데 이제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나는 완벽한 사람이 아닌데 나도 사람이니까 좋을 땐 좋고 싫을 땐 싫고 화가 날 땐 화도 나고 하는데 너무 저를 좋게만 봐주시는 거예요. 그런 것들이 이제 조금 더 무게감이 실어졌죠. 아, 내가 이제부터는 진짜 잘해야겠구나. 저를 보고 힘을 얻으시는 분들이 많다면 부정적인 생각도 하면 안 되고 이득을 보지 않고 내가 좀 더 손해를 보더라도 그런 거에 대한 뭔가 컨트롤을 스스로 해야겠다라는 부담감이 조금 더 커지긴 한 것 같아요. 앞으로 이제 잠 줄이고 친구 멀리하고, 예, 잠 줄이고 친구 멀리하고,
<laughs> 친구가
코스가 있네요.
네, 좋은 모습, 저희가 부족한 모습을 더 채워 나가려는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베테랑이지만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지듯이 분명히 실수도 있을 거고 분명히 저희가 부족한 점은 무조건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근데 그거를 최소화시키는 게 일단 저희의 가장 큰 당장 눈앞에 목적인 것 같아요. 여러분들 많이 지켜봐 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
깔끔한 마무리.
카메라 보고 얘기해달라고 하니까 아이돌 스위치를 탁
<laughs> 아, 그래요?
갑자기 아이돌 버전으로 딱
<laughs> 아, 그래요?
갑자기 아이돌이 되셨어.
직업병, 직업병. 감사합니다.